짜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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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두두두.
어머 어머.
그와 단둘이 여행 간 날 생전 처음으로 섹시한 속옷을 입고 나왔는데 글쎄 그의 반응이 어땠는 줄 아세요?
그건 뭐야? 묘하게 좀 올드한 것 같은데.
음.
원래 있던 거야? 오빠들은 그런 거 좋아했나 봐.
와,
오빠들은 그런 거 좋아했나 봐.
와.
야, 이런 거, 이런 거 되게 아주 자연스러워 보인다.
너무 수치스러웠던 전 그의 뺨을 한 대 후려친 후 그대로 나와버렸죠. 그 후 저희는 열흘간 시간을 갖기로 했고
잠깐만요. 열흘간 시간을 갖기로 했고는 우리 고민녀 아직도 나는 그를 좋아한다. 이런 상황에서도 도대체 뭐가 좋다는 건지를.
남아있어.
요, 요즘에 요즘이 아니라 이게 약간 무조건 안 겪으면 안 되는 어떤 하나의 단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예.
별로 소용없는데.
음.
그러니까.
다시 만나 얘기를 나누기로 한 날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나갔는데요. 남자친구 분위기가 묘하게 다르더라고요. 왠지 모를 기시감도 느껴졌고요.
음.
도대체 뭔가 싶었는데 그와 대화를 나누고 보니 알겠더라고요.
뭐야, 무서워.
잘 지냈어? 변명처럼 들리겠지만 사실 전 여친이 나보다 나이 많은 남자랑 바람났었거든. 그게 트라우마가 됐나 봐.
아, 또 트라우마야.
정말 미안해. 다시는 안 그럴게.
그래, 앞으로 조심해줘. 난 전 여친이 아니잖아. 내가 오빠들만 만난 게 잘못도 아니고.
알겠어. 조심할게. 근데 나 오늘 어때?
불안하다.
신경 좀 썼는데.
음, 좀 달라 보이긴 하네.
내가 생각해보니까 스타일도 생각도 너무 어렸던 것 같더라고.
이것도 돌리는 거잖아요, 결국.
그래서 쉬는 동안 좀 바꿔봤어.
네가 좋아하는 아재 스타일로 막 이렇게.
왜 그 저 너 전에 만났던 우재영 있잖아.
어? 뭐야?
아, 아 끝내주지.
뭐야?
이게 뭐야?
우재영.
어.
그 형 에스엔에스 보고 스타일 참고했는데 어때?
아, 미친.
마음에 들어? 네가 그 형 많이 좋아했잖아.
아!
네가 그 형 많이 좋아했잖아.
아!
네가 그 형 많이 좋아했잖아.
아! 아, 너무 무서워!
아,
이게 뭐야?
아, 너무 무서워!
이게 뭐야?
아, 나 솔직히 말해서 오늘 연기 인정.
이게 뭐냐고? 아, 너무 무서워.
솔직히 약간 닭살 돋았어, 지금.
아 무섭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뭐야?
전 남자친구 에스엔에스까지 찾아가서 스타일을 참고했다는 게 정말 황당하더라고요.
어, 진짜 주우재 스타일인가 봐.